네, 저는 올해 제일 기억에 남는 환자는 노령묘인 자두인데요. 자두는 제가 애니컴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만난 환자인데, 자두가 처음에 봤을 때는 좀 통통하기도 하고 좀 내장지방도 많고 하니까 기저질환도 있고 관절염도 좀 심한 편이었어요. 현재 자두가 건강하게 지내고 통증도 많이 완화된 거 보니까 제가 좀 사실 느낀 바가 정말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환자들에게도 도움을 많이 주는 저희 애니컴 수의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사이가 많이 시끄러웠는데 모두 다 고생하셨고요. 내년에는 좋은 소식과 모두 모두 건강한 한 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2년도에 알콩이라는 아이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이 알콩이라는 아이는 건강검진을 하려고 내원을 했다가 이제 간 문맥 단락증이라고 하는 PSS라고 하는 질병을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PSS 수술을 앞두고 있는 친구고, 보호자분들이 큰 수술 앞두고 많이 걱정도 많이 하시고 계시지만 우리 알콩이 잘 이겨낼 거라고 이제 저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렇듯이 건강검진을 통해서 많은 아이들이 요즘 조기 진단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새해에도 우리 아이들 모두 건강검진이나 다른 모든 진단들을 통해서 아픈 곳 없이 잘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는 쿠키라는 환자입니다. 쿠키는 굉장히 활발한 폼스키 친구인데 중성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본원에 내원을 했었는데 술전 검사상에서 우연히 위내 이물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중성화하는 김에 위 이물을 꺼냈는데 예상치도 못하게 전선들이 가득 꼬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전에 보호자분도 모르는 사이에 전선을 씹어 먹었고 그게 오랫동안 위 내에 저류하면서 위장관 출혈을 약간은 일으켰을 걸로 생각이 됐어요. 최근에는 내원했었을 때 의젓한 모습도 보여줘서 현재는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호자분들과 함께 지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줄기세포 시술을 받는 친구들 진료 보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를 받으러 온 친구들이 주로 기억에 남는데요. 보호자분이 원래 미국에서 거주하시는 분인데 애니컴의 줄기세포를 알게 되셔서 이 시술을 받고자 오셨던 분이 계셨어요. 원래는 한 5kg 정도 나갔어야 되는 친구인데 그거의 반 정도밖에 몸무게가 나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마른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이 시술을 통해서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보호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에도 꼭 다시 토비가 애니컴에 찾아와서 줄기세포 시술을 또 받고 또 잘 지내는 모습을 제 눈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애니컴의 수의사 선생님 또 테크니션 선생님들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꼰주라는 친구가 조금 기억에 남는데, 아기가 자궁축농증으로 온 친구인데 이제 선생님들도 너무 잘 따라주고 염증 수치가 좀 높았는데 잘 수술 후에 회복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보호자님들이 아기를 많이 아끼셔서 기억에 조금 많이 남습니다. 2023년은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 아픈 아기들도 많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아이들을 만나 다 기억에 남지만 그 중에서 제일 기억 많이 남는 아이는 구내염을 앓고 있었던 고양이 친구입니다. 성격이 소심해서 입원장 안에 구석에 숨어 있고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아이였었는데요. 그루밍을 너무 못해서 아기가 불편한 것 같아 조심스럽게 빗질을 조금씩 해주다 보니 어느새 마음이 열려서 그런지 구석에 더 이상 숨어있지 않았었고 저희에게 빗질이 필요한 부분, 그 부분을 가져다 주면서 빗질 해달라고 했던 그 모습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Happy New Year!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친구는 마니라는 친구인데요. 그 자궁 축농증으로 병원에 걸어서 들어오지도 못한 친구였는데 이번에 수술도 잘 되고 줄기세포 수술도 잘 돼서 걸어 나가는 모습을 보고 제일 기억에 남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환자는 밤토리인데요. 왜냐면 제가 이전 병원에서 밤토리를 앓았었는데 그때는 이제 홍역 후유증으로 인해서 되게 틱장애도 심하고 그런 상태로 이제 더 이상 못 만나게 되다가 제가 여기 병원에 근무를 하게 되면서 밤토리를 만났을 때 줄기세포 치료를 통해서 너무 달라진 모습을 보고서 되게 조금 감동적이었습니다. 올해 다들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침체로 인해 많이 힘드셨을 텐데 다들 화이팅 해가지고 잘 보낸 것 같고요. 내년에도 이번 해만큼만 그렇게 활기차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도에 가장 기억에 남는 동물은요, 골든 리트리버 해리인데요. 줄기세포 치료를 통해 혈액검사도 좋게 변화하면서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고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다 같이 건강하게 오래 살아요.
2022년은 저에게 한 단어로 요약하면 다, 동, 다, 시. 많은 동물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치료했던 정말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2023년은 아시다시피 토끼의 해이잖아요. 우리 강아지들과 고양이들이 토끼처럼 폴짝폴짝 항상 건강하게 뛰어다닐 수 있는 행복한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강아지, 고양이 너희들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항상 건강한 2023년을 보냈으면 좋겠어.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Bye!